네, 안녕하세요. 티비 카바비누입니다. 보이시나요? 보여요? 네, 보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오늘 전에 일 일인가 이틀인가 그 전에 샀던 비비탄총 전동건 데저트 이글 블랙 전동건 연속으로 계속 이렇게 나가집니다. 이게 자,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있는 걸 모두 모아보면, 잠시만요. 제가 탄창 두 개를 미리 더 구입해놨어요. 아, 죄송합니다. 이렇게 보이시나요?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샀어요. 한 개 비빔탄총 하나 총알이 더 있는데 그거는 밖에 있어서. 그러면은 본격적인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렇게 했을 때 나오는 잔탄의 양은 총 한 개입니다. 한 개. 잔탄의 양은 총 한 개고요. 아! 탄창이 최대 들어갈 수 있는 수는 총 열여섯 총, 열여섯 총알 정도 들어가는데요. 열여섯 총알 들어가요. 총. 최대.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, 여덟 개, 아홉 개, 열 개, 열한 개, 열두 개, 열세 개, 열네 개, 열다섯 개, 열여섯 개. 이렇게. 이렇게 최대 이만큼 들어가고요. 전동건을 보시면 이제 보면은 이렇게 배터리가 에이에이에이브이 배터리가 필요하고요. 이제 이거를 다 닫은 다음에 쏘실 때는 여기 이거 보이시나요? 이거? 이거, 이거 누르시고 이걸 여기 총구 부분을 누르시면 보이셔요? 이렇게 됩니다. 내가 집에선 총을 쏠 수가 없어서 참 안타까운 일이시죠. 나중에 밖에 나가서 총 쏩시다. 아, 여기 이게 또 탄창이 이렇게 열여섯 발이 있으면은 이게 탄창 하나 딱 열여섯 발 쏘면 계속 이렇게 넣어야 되잖아요. 그래가지고 제가 추천하는 건 이 탄창 세 개를 사시는 것입니다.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. 많으시면 한 열 개 정도 사셔도 돼요. 네. 이게 뭐냐면 마루이 데저트 이글 백, 백권총 전동건입니다.
보통 칠만 원인데 거기에 사천 원 정도 더해진 다음에 탄창 세 개에 삼만 원, 비비탄총 총알 큰 거 두 개에 만 원. 그 다음에 또 별게 다 있어요. 배터리까지 합하면 많죠, 매우. 야, 진짜. 이게 너무 비싸요. 제가 이거 십일만 원인가 십이만 원 주고 샀거든요. 에, 에, 뭐야 이게. 에, 으짜, 으짜. 이거 뭔지 모르는데 그냥 보여드릴게요. 일본어, 일본어. 네, 얘 쓸모없는 거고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마루이 백권총 보시면 여기서 봐볼게요. 응? 잠시만요. 이렇게 보이셨나요? 가까이에서. 네, 이렇게 가능하고요. 하, 이거는 이제 총구를 막을 때 쓰는 겁니다. 이거는 이렇게 보이시면은 여기 주황색 부분 있죠? 여기다가 얘를 그냥 쑤셔 넣기만 하면 돼요. 이렇게. 그럼 총알이 안 나갑니다. 아, 어우, 좀 빼줘라. 야, 됐습니다. 얘는 무슨 용도인지 모르겠네요. 일단 그냥 쑤셔 넣는 용도인가? 뭘 빼는 용도인 것 같아요. 이걸 넣고 하는 건가? 뭐지? 뭐 청소할 때 쓰는 도구 같네요. 아, 나 배터, 배터리 아까워. 아, 나. 아우, 이게 되게 단단한 게 아니어서 핸드폰이 망가질 수도 있어요. 이렇게 손으로 잡고 촬영하는 거 아닙니다. 돼요. 멋있죠? 저는 근데 이거 너무 비싸서 추천을 안 해드리고요. 음, 이제 황금 데저트 이게 전동건 아닌 그냥 한번 이렇게 탕 쏘면은 다시 이렇게 장전하는 것이 저는 추천합니다. 그렇게 하는 것을. 이게 되게 좋은 총이에요. 그래도 너무 비쌀 뿐이지 되게 좋은 총입니다.
랄랄라 오. 네. 이게 그 모시기 그 뭐냐. 이 총알은 아마 이것만 사용해야 할 거예요. 이거 보이시나요? 이것만 사용해야 할 거예요. 그 뭐냐, 이게 영 점 십이 그램, 육 밀리미터 영 점 십이 그램 비비탄 총인데요. 이거 안 쓰면은 아, 이 총이 고장날 수가 있어서 꼭 이 총알만 써야 됩니다. 나중에 그 네이버 쇼핑 검색 가보면 있어요. 제가 나중에 사격 영상도 보여드리겠습니다. 사격 영상 저도 궁금하네요. 어, 이게 저 상당히 잘 몰랐어, 저도. 그럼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훌랄랄라.